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열 명 중에서 한 명을 뽑아. 그래서 뭐 시키면 돼요? 뭐 시켜? 너 대표해. 그럼 아홉 명 중에서 한 명 뽑아서 부대표. 그게 총 몇 가지? 구십 가지. 그런데 대표부터 모두 남학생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풀이를 두 가지로 해도 돼요. 열 명 중에 두 명 뽑아서 대표, 부대표 이렇게 시켜서 일 번 구십을 해도 되고, 이 번은 남자 중에서 몇 명을 뽑아. 일단 남자 몇 명 있어?
네 명이요.
네 명 중에 두 명 뽑아가지고 야 대표하고 부대표해. 그래서 얼마? 십이 개. 일 번은 전체 가지수가 요게 십 씨 이 곱하기 이 팩 해도 되고 십 씨 일 곱하기 야 너, 넌 대표. 이거 나누면 안 돼. 넌 대표할 사람. 뭐 정확히 하면 이렇게 되는 게 맞겠죠. 그러면 세 번째 뭐라고 그랬어? 적어도 여학생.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고.
그럼 뭐 한 걸 다 빼주면 돼요.
뭐,
남학생 한 거 빼주면 되지.
네.
칠십팔 답이죠. 천백이십일 A B C D 다섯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A B C 중 적어도 두 개가 이웃하는 경우, 적어도 두 개야. 그럼 뭐 한 경우만 빼주면 돼요?
아닙니다.
한 개씩 이웃하는, 한 개씩 이웃하는 경우 있어? 그건 뭐야? 혼자 있는 경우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럼 전체 나열하는 경우에서 뭘 하면 돼? 혼자 나열하는 경우를 빼주면 되죠. 이해 가나요?
네.
자, 다섯 개가 있으니까 오 팩이야. 근데 뭐하고 뭐는 나열을 하라고 했잖아, 거기서. A, B, C 중 적으니까 A, B, C가 그냥 혼자 있으면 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D를 먼저 나열을 해야 돼. 꽂아놓기 하면 여기 분명히 하나씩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얼마야? 이 팩에다가 이거 이거 이거니까 삼 팩 이렇게 되죠. 오 팩 얼마? 백이십 빼기 이육 십이. 그러니까 얼마? 백팔이 정답이 되겠죠. 답은 백팔입니다. 예, 됐어요? 자, D를 먼저 나열을 해요. 이 팩. 그 사이에 에이비씨를 꽂아 놓으면 이건 이웃하는 경우는 없어요. 이해 가셔, 가셔야 돼요.
네.
연습해라. 이거 이제 자꾸 양도 많아지고. 영, 일, 이, 삼, 사 숫자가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에서 서로 다른 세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일단 영, 일, 이, 삼, 사야.
영, 일, 이, 삼, 사에서 다섯 장에서 세 장을 뽑아. 만 이거 뽑을 수는 없어요. 이유는 누구 때문에 문제가 돼? 세 자리 자연수. 그러면 이게 영을 뽑으면 문제가 되잖아. 그럼 영이 안 뽑히는 경우도 있겠고 뽑히는 거 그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자리를 놓고 해볼게. 자, 여기 올 수 있는 거 가능성이 몇 개야?
네 개,
네 개예요. 그 중에 누가 왔어요? 누가 왔어요? 삼이 왔나봐. 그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예요. 이제 영이 자격이 생겨요. 영도 이제 야 나도 이제 자격 있어. 영이 올 수 있지. 그럼 여기는 몇 개 와요? 세 개. 이게 답입니다. 사십팔. 어? 아이씨. 쏘리. 삼의 배수네. 삼의 배수는 얘가 다릅니다. 삼의 배수 이런 거, 삼의 배수 특징을 알아야죠. 삼의 배수 특징이 뭐야?
삼십 커져요.
삼십 커진다? 어, 이거 삼의 배수야 아니야? 아니지?
예.
아니지? 뭐요? 삼 곱하기 십칠인데 삼십칠. 이게 안 된다고?
아, 예.
삼의 배수 맞는데? 삼십 늘어서 언제 따져 그럼? 삼의 배수 특징?
삼으로 나누면 다시
삼으로 나누면 무엇을? 그럼 그걸 보고 알아야 되는데. 그럼 얘 삼의 배수야 아니야? 아니야?
배수예요.
어떻게 알았어?
다 더해서
그럼 삼의 배수도 어떻게 하는 게? 더해서 하는 거야. 알았어? 그러면 삼의 배수 만들려면 요게 영, 일, 이죠? 요렇게 만들어요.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놈, 삼 나눠서 일이 남는 놈, 삼으로 나눠서 이가 남는 놈. 그러면 요렇게 하면 무조건 삼의 배수 됩니다. 영, 사, 이도 있고요. 삼, 일, 이도 있고요. 삼, 사, 이도 있어요. 세 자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요거는 몇 가지 나와? 얘 흔드는 방법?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몇 개? 삼백 번. 얘도 몇 번? 삼백 번. 얘도 몇 번? 삼백 번. 얘도 몇 번? 삼백 번. 그런데 앞에 영이 오면 삼의 배수가 아니야. 세 자리가 아니야. 그럼 앞에 영이 왔을 때 하는 게 몇 개 있어? 이백 번을 빼주셔야 되죠. 앞에 영이 왔어요. 두 자리 놓고 싸워요. 그럼 요거 얼마야? 삼백 나누기 이백 얼마?
육, 칠, 이, 네.
응? 육백이 이인데 어떻게 해서 <laughs>
아, 아, 모르겠어.
그래서 최종답은 몇 가지다? 스무 개. 안 되면 다 써봐. 사십팔 개 쓴 다음에 하면 되지 뭐. 한 번 더 할게. 이걸 잉여류라는 말을 써. 잉여류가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요거를 기준으로 푸는 거야. 그래서 영이 오는 게 영, 삼. 숫자가 더 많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서 가능성 있는 걸 다 써봅니다. 영, 일, 이, 영, 사, 이, 삼, 일, 이, 삼, 사, 이. 둘, 둘, 하나니까 네 가지 경우에는 없어요. 자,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서로 다른 네 개의 숫자를 만들었을 때 홀수가 나오는 개수야. 자, 다시 한번 네 개를 홀수. 그러면 홀수 오려면 여기 누구 와야 돼? 일이 오거나. 어떤 경우도 있어요?
삼,
삼이 오거나. 또 어떤 경우도 있어요?
오,
오. 그러면 이제 요거 일이 왔다고 쳐. 자격이 없어. 그럼 여기 몇 놈이 덤벼? 몇 놈이 덤벼?
다섯,
다섯,
다섯 놈이야. 영은 자격이 없어 지금. 오? 그럼 이 중에 여기 사가 왔다고 쳐. 여기 몇 놈 덤벼 이제?
다섯,
다섯 놈이죠? 이거 다 덤빌 수 있어요? 그 중에 영이 왔어요. 그럼 여기 몇 놈이 덤벼 이제? 몇 놈?
넷,
네 놈. 근데 이것도 같은 방법이죠? 그런 세트가 몇 개? 삼 세트. 답은 삼백이죠. 천백이십사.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사용하면 만들어서 네 자리 전부 백의 자리 또는 일의 자리. 일, 이, 삼, 사, 오, 육 서로 다른 네 개 중 네 개 중 어? 아, 여섯 개, 네 개를 사용하여 네 자리 자연수 중 조건을 걸었어요. 뭘 걸었냐? 백의 자리와 일의 자리는 누구만 갖다 쓰래? 여기 읽어봐. 백의 자리 또는 일의 자리는 짝수의 개수.
짝수,
그럼 여기 짝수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세 개가 요 두 자리 놓고 싸워. 그 여기 덤빌 수 있는 몇 가지?
세 개, 두 개,
세 가지. 여기는 두 가지. 그 중에 요게 이가 됐고 요게 육이 됐다고. 그럼 요 자리 놓고 이제 자 이하고 육이 됐어 이제. 요 자리 놓고 몇 명이 싸워?
음,
네 명. 요 자리 놓고 몇 명이 싸워?
세 명. 이게 끝이야. 칠십이 가지. 자, 천백이십오 번. 영, 일, 삼, 오, 칠, 구에서 서른네 개를 사용하여 만든 네 자리 수는 오의 배수는 몇 개냐? 몇 자리 자연수라고 그랬지?
네 자리요.
네 자리야, 네 자리. 그러면 오의 배수가 되면 여기 뭐가 오면 오의 배수야?
영 아니고
영일 때 또 오일 때.
오,
그럼 영이 왔으니까 이 자리 놓고 몇 놈이 싸워?
네,
오, 사, 삼. 육십 개. 자, 여기는 얘가 갔어. 그럼 요 자리 놓고 몇 명이 싸워?
오사
오야. 돼? 오야? 영 못 와? 영 못 와요. 영, 일, 삼, 칠, 구지만 영이 여 자리에 와, 못 와.
네,
그럼 자격은 얘만 있는 거 아니야, 가능성은. 그 중에 얘가 오면 여기는 네 개, 여기는 세 개.
네 개,
답은 백팔이죠. 예? 곱하기 아닙니다. 이거와 이거는 합이죠. 합. 천백이십 A, B, C, D 모두 한 번을 사용하여 사전식 배열을 할 때 C, B, E, D, A는 몇 번째 오는지 구하여라. 요게 흔히 영어 잘 아시죠?
저요?
K는 몇 번째예요?
A, B, C, D, F, G, H, I, J, K.
M은?
열한 번째 K, A, B, C, D, K.
M은?
열세 번째
그러면 디귿은?
세 번째 피 몇 번째죠?
피읍은? 히읗은?
마지막이요.
몇 번째니까 마지막이요?
아, 어렵네요.
그럼 팔 번은 몇 번째야?
여덟 번째요.
칠 번은?
일곱 번째요.
육 번은?
여섯 번째.
그러면 이 세 개 중에서 번호를 제일 빨리 알아내는 건 몇 번이에요? 번호가 아라비아 숫자가 빠른 거죠?
네.
그럼 이거를 사전식 배열이라는 거는 수식 배열을 뜻해요. 그러면 숫자가 나요? 문자가 나요?
저요.
숫자로 다 바꾸셔야 돼요. A, B, C, D, E니까 이거 의외로 많이 이게 시간이 걸려요. A, B, C, D, E인데 그때 C, B, E
D A.
디에이는 몇 번째냐 그랬어. 그러면서 번호 붙여. 일, 이, 삼, 사, 오. 그럼 일일 때 쫙 쫙 쫙, 이일 때 쫙 쫙 쫙 쫙. 얘 얼마야? 사 팩, 얘 사 팩. 맞아? 일이 왔을 때 올 수 있는 게 요게 사, 삼, 이, 일.
네.
그럼 요게 스물네 번째, 요것도 스물네 번째. 그럼 삼으로 왔네? 그럼 삼에서 일이 있고 뭐가 있어? 이가 있고 사가 있고 오 이렇게 있겠지, 그지? 그럼 여기 오는 거 몇 개야?
네.
삼 팩번 여섯 개. 그럼 여기 올 때 됐네. 왜? 삼, 이니까. 그럼 이거 다 더해줘야 돼. 자, 이일 때 여기 올 수 있는 거 일하고 사하고 오지? 그 중에 오가 왔으니까 여기 몇 개? 여기 이팩 번, 이팩 번. 그럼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그럼 여기 이, 여기 일, 사야. 여긴 많지 않으니까 그냥 해. 그 중에 이거네. 그러면 여기까지 합쳐서 몇 개야? 사십팔 개. 여기까지는 오십팔 개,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 번째죠. 저놈은 육십 번째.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네.
사전식 배열은 뭘로 바꿔라? 숫자로. 요거 학교에서 나왔는데요. 애들이 이렇게 문자 놓고 해서 틀린 거예요. 어, 천백이십팔 번을 먼저 합니다. 천백이십팔 번. 거기 프렌드라고 있어요. 프렌드. 자, 얘를 나열할 때 삼백일 번째 오는 거는 뭐냐? 어? 뭔가 빠졌는데?
이요.
어, 이가 빠졌네. 아이씨. 자, 그럼 얘를 삼백일 번째 하니까 얘는 번호를 바꿔야 된다니까? 번호 어떻게 바꿔? 그렇다고 또 A, B, C, D, E, F, G, H에서 F는 몇, 그렇게 하면 문제 못 풀어. 순번은 내가 정하는 거야. A, B, C, D, E, F, G, H, I, J, K, L, M. 어? I가 먼저인데? H, I니까 이게 사. 그 다음에 M, U. 이거 찾으란 얘기야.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이렇게 했을 때 삼백일 번째 누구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일이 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얼마? 오, 백. 몇 번 있어? 백이십.
백이십 번.
이가 오고 몇 번 나와? 백이십. 삼이 오고 몇 번 나와? 그럼 삼백 넘어가잖아. 이 안에 있다는 얘기야. 그럼 삼에 여기 오는 게 누구야? 일이 오고 이가 오고 사가 오고 여기 오가, 아, 어, 오 오고 육이 오겠지. 여기 오는 거 몇 개? 사 팩이니까 스물네 번째.
여기도 몇 개? 스물네 번째. 그러면 현재 여기까지 몇 개야? 백사십사, 그러니까 이백팔십팔 개지. 삼백일 번째 와야 돼. 다시 요거 이백사십에다 사십팔을 더하면 이백팔십팔 개야. 그러면 여기에 있겠네. 이렇게 되는 거야. 왜? 그 다음에 이십사 더하면 삼백을 홀딱 넘어가. 이백팔십팔에다 이십사 더하면 이백팔십팔에다가 이십사를 더하면 삼백, 삼백십이 개야. 그냥 삼백일 번째 넘어간다고. 이 안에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일이 오겠고 이가 오고 여기 오가 오고 육이 오겠지. 쫙쫙쫙 이렇게 썼어. 그럼 여기 몇 개야? 이백팔십팔 개인데 여기 오는 게 삼 팩이니까 여섯 개 추가. 아직도 안 됐어. 이렇게 했어. 그럼 또 여섯 개 추가. 그럼 열두 개. 어? 열두 개니까 얼마야? 삼백. 그럼 여기 있겠네. 그럼 여기 누구와? 일하고 이하고 육이 오고 여기는 이하고 육하고 여기는 육하고 이가 오겠지.
와.
따라와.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몇 개라고 그랬어 지금? 삼백, 삼백, 삼백일 번째니까 요거죠.
삼백 십.
찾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따라갑니다. 삼이 누구였어요? F. 사가 누구였어요? I. 그 다음에 오가 누구였어요? N. 일이 누구였어요? D. 이가 누구였어요? E. 육이 누구였어요? R. 그래서 이거 찾아. Finder.
오.
이렇게 찾는 거야. 답은 몇 번에 있니?
이 번이요.
이 번이야. 이걸 만약에 알파벳 놓고 풀었다간 죽어요. 힘들어서. 자, 일 번. 내가 얘기했잖아. 너 팔 번은 몇 번째야? 여덟 번째. F는 몇 번째야? 몰라. 니네가 탁 F 몇 번째야? 어? 일곱 번째인데요? A, B, C, D, E, F? 아니네. 여섯 번째네. 아, 바로 안 나와. 피읍 몇 번째요? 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하고 있냐? 숫자로 바꾸란 얘기야. 그래서 숫자가 뭘 빨리 읽어? 순, 순번. 야, 너 몇 번째인데? 그렇게 해야지. 야, 기역, 니은, 너 가나다로 순번에서 어디야? 이렇게 물어봐? 피읍이 먼저지 티귿이 먼저지 막 헷갈린다니까? 좀 복잡한 건 뒤에 이렇게 생각하지. 아, 그럼 몇 번째 있었어? 똘똘 안 지키죠. 나도 기억 안 해요. 왜? 인간이 얼마나 편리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발전하는 거죠. 천백이십칠 번 여섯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 오, 육의 서로 다른 네 개를 사용하여 만들 때 사천삼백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 그러면 일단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어요.
천백이십칠 번. 네 개를 사용한대요. 근데 사천삼백보다 조건이 그거야. 큰 거야. 그러면 여기 사가 와도 문제가 없어요.
네.
삼이 와도 문제 없어요. 왜? 그거보다는 크다고 그랬으니까. 뭐가 와도 영, 영보단 크니까. 그럼 요 자리 놓고 몇 명이 싸워? 사, 삼이죠?
네.
얘 가요?
네.
그 다음에 사, 사는 없고 사, 오 괜찮죠? 요것도 돼요. 사, 육도 돼요? 안 돼요? 돼요. 그 다음에 오가 오면 여긴 상관없죠?
네.
그럼 오가 왔을 때 덤빌 수 있는 건 뭐야? 오, 사, 삼이죠. 그 다음에 육이 왔을 때 덤빌 수 있는 거 몇 개야? 오, 사, 삼이죠. 더 이상 있나요?
아니요.
없네요. 그럼 여기 열두 개, 여기 열두 개, 여기 열두 개, 여기 육십 개, 여기 육십 개. 백이십 더하기 삼십육, 토탈 백오십육이죠. 자, 천백이십구 번. 여섯 개의 숫자 영, 일, 이, 삼, 사, 오 모두 한 번씩 사용 여섯 자리 찾는 때 백십 번째 큰 수야. 큰 거란 얘기는 자, 일, 이, 삼, 사에서 큰 건 누구야?
오요.
오. 그럼 큰 거부터 쓰란 얘기요. 그럼 오부터 써. 이렇게 된 거야. 몇 자리 자유수 만든대?
여섯 자리요.
여섯 자리. 그럼 오부터니까 오가 들어가는 게 이제 첫 번째가 될 거야. 영, 일, 이, 삼, 사, 오. 만들 때 백십 번째 큰 수는, 그러면 오를 하면 요 자리 놓고 몇 놈이 싸워? 오, 삼, 백이십이네요. 고, 고, 벌써 백십 호딱 넘어갔네요. 호딱 넘어갔어요. 그럼 이 안에 있어 없어? 있어. 이 안에 있단 얘기야. 그럼 그 다음에 누가 올 차례예요? 오 안에서 이제 누가 오면 돼? 큰 거니까 사, 삼, 이, 일, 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기 스물네 개, 요게 스물네 개, 요게 스물네 개, 요게 스물네 개, 요게 몇 번? 구십육까지.
맞아?
네.
그럼 백한 번째 거의 다 온 거야. 그럼 여기 얘기해. 누구부터 와? 사, 삼, 이, 일.
사, 삼,
그럼 여기 몇 개? 여섯 개. 여기 몇 개? 여섯 개. 요거까지 계산해 볼게. 현재 여기까지가 얼마야? 삼십, 삼십, 육십. 육십에다가 사십팔을 더하니까 백팔. 어, 다 왔어. 그럼 여기 안에 있겠네. 여기 누구야? 사, 삼, 일. 여기는 삼, 일. 큰 거 붙었어. 일, 삼. 여기는 사, 일. 이거 갖다 쓰란 얘기야. 일, 사. 여기는 사, 일. 여기는 일. 아이씨, 사, 삼인데. 사, 삼. 여기는 일, 아, 삼이죠. 여기 삼. 자, 여기까지가 몇 번이라고요? 백팔 번이죠?
네.
자, 일단 읽어요. 백구, 백십.
백구, 백십,
몇 번째 찾으래요?
백십 번째.
요거네. 그럼 띡 따라가요. 이렇게.
오, 영,
오영이 사일삼, 오영이 사일삼, 오영이 사일삼, 사 번 이렇게 다 쓰는 거야.
오, 사 번.
알았어?
네.
그 프린트를 안 줬는데 좀, 좀 제발 나는 좀 그렇게 봐. 아까 했던 거 끊어줘. 아까 했던 거.